5글자 해야 돼요?
아, 길게 짧게 하니까 되게 힘드네요. 잠깐만요.
잘못 고르신 것 같은데 저.
나가면 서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아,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.
삼양, 넌 내 거.
삼양 짱짱짱. <laughs>
EP테크 팀.
테크 솔루션.
연구기획팀.
화학 분석팀.
고분자 연구.
플라스틱 소재?
접착 소재 해.
특허 업무해.
EP 플라스틱. 에플라스틱.
나 상 받았어. <laughs> 삼양 서프 상.
아, 좀 생각 좀 해봐도 돼요?
나쁘지 않아.
좋은 것 같아.
아주 좋아요.
후배들 좋아.
선배들 최고.
선배들 최고.
연구소장님.
이 사람 해도.
임병호 박사님인데. <laughs>
감기 조심해.
인사 잘하자.
예의 바르게.
소신을 갖자.
낮은 자세로.
버티면 된다.
너무 어려워. 지금은 완전?
나름 괜찮은.
받아준다면?
기회 많이 줘?
발전 가능성.
너무 탄탄해.
삼양 짱짱짱. <laughs> 어려워요.
미안 못했어.
앞으로 할게.
채널 구독 중, 중, 중.
조대꾸하래.
조대꾸알해.
삼양이 미래.
200년 뒤 봐.
삼양 화이팅!
삼양 화이팅!
나도 화이팅!